오늘도 나태주 시인의 시를 한 편 읽어보겠습니다. 목소리만 들어도 알지요. 목소리만 들어도 알지요. 당신의 기분이 어떤지, 지금 무얼 하고 있는지, 누구랑 함께 있는 건지. 오늘의 밝고 둥글고 환한 목소리 좋았어요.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오는 듯한 아름다운 노랫소리, 정다운 숨소리, 비비대는 귀여운 새소리였어요. 당신의 목소리가 나에게는 삶의 환이에요. 산속에 숨어 흐르는 맑은 시냇물 소리예요. 때로는 보고 싶어 가슴이 타오르는 그리움의 뭉게구름이기도 하고요. 그래도 당신 목소리는 나에게 샘물이에요. 보고 싶은 마음, 그리워 애타는 마음, 달래주는 시원한 한 모금 샘물이에요. 끊임없이 듣고 싶은 음악이고요.